하라. 다음 주 추석입니다.
추석.
그래서 저희가 추석 맞이해서 컨텐츠 하나 준비했는데 저희 추석 맞이 컨텐츠로 윤태영을 한번 제물로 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죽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누가 최악의 음식을 먹었는가 맞춰보라는 예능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 근데 사실 다 짜여진 각본입니다. 태영이만 자꾸 걸리게끔 저희가 한번 이렇게 싹 이유 맞춰봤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벌써 통쾌해. 아.
알지? 태영이 있다고 오면은 자연스럽게 태영이만 먹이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렛츠
추석이니까 좀 우리가 얼을 담아서.
자, 먼저 구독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우리 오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저희가 오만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며칠 뒤면 또 추석이거든요.
추석이죠.
추석이죠 지금. 그래서 추석을 맞이해서 저희가 또 추석 관련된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추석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 음식 사이에는 역시 복불복으로 일 단계는 역시 갈비. 명절에 내려가면 갈비가 최고 아닙니까?
우리 할머니 갈비 진짜 맛있는데.
우리 할머니 갈비는 진짜 부드럽고 진짜 육즙이 완전.
우리 할머니 더 맛있다고.
우리 할머니가 진짜 맛있어.
다음 추석에는 집에 할머니들 모셔놓고 저희가 한번 갈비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갈비 접시 중에 하나를 까나리를.
아.
아우 씨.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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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우 야, 빨리 피워라. 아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자, 바로 그러면 뒤돌아서 태영이부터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도세요.
야, 첫 번째 너무 센 거였어.
아, 그냥 와서 그냥 간단하게 다 섞어서 걸 거니까.
들어가고 있어 지금.
어, 지금. 갑니다. 카메라 빡세게 섞어라, 빡세게 진짜. 공평한 맞지? 침 뱉지 마라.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아, 그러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다 알죠. 저는 알잖아요, 지금.
네네.
알 수 있으니까 여기서 가위바위보에서 이 일 등이 정해주는 거 어때? 일 등이 순서 정해주는 거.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제가 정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있는 거 자기 앞에 있는 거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우리 시청자들 못 맞추는 거니까 우리 다 연기 알지?
아, 여기 알지. 자, 찍어, 찍어.
네, 저저저 다, 다 찍어 찍어. 다 찍어 찍어.
아, 비호하지 마라.
진짜. 자, 가자 가자. 자, 하나, 둘, 셋.
음, 갈비네.
아.
정말 갈비 최고예요.
갈비에 육즙이 짭짤하고
음?
아, 여기가 좀 여기 좀 짜게 한 편이야, 갈비를.
맛이 깊네.
어, 어, 정원이 형은?
어머니는 갈비찜이 먹고. 하빈이 형 갈비대 고기가 남았는데? 아, 나 진짜 인정 못해.
보고 배워라.
아니, 니가 한번 쪽쪽 빨아먹는 거 보여줘. 오, 예. 야, 너 국물 뭐야? 국물 다 먹어. 야, 국물 다 먹어.
아, 진짜.
아,
아, 하겠어.
아 저는 안 먹겠습니다.
어? 야, 안 돼. 다 먹어.
아 저는 아직 너무 넘어가겠습니다.
다 먹었잖아.
넘어가, 넘어가,
빨리 지금 먹어. 지금 먹어.
아 잠깐만, 이거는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쟤는 안 먹는 걸로 하자.
오케이.
어차피 또 맞춰야 되니까. 그러면 일 번 갈비찜 여기까지?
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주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누구야? 누구였어? 누구야? 형이야? 형 진짜
어, 난, 난 진짜 진짜 맛있었는데?
나, 나, 나 진짜 나, 나, 나,
나 아니 너냐?
야, 야, 윤태영이 성공했네.
국물 먹으라는 새끼 누구야?
야, 일단 끊어, 일단 끊어.
야, 음료수랑 먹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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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지금부터 이제 와사비 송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송편의 사이를 벌린 다음에 자, 두 번째 역시 추석에 뭐니 뭐니 해도
송편.
아, 송편 잘 빚으면은 이쁜 딸 난다 그랬나?
어, 그지 그지.
이쁜 자식 아니야?
이쁜 딸 아니야?
이쁜 딸?
아니 태영이 집은 꿀떡 먹어.
야, 너 일로 와봐. 이 동생은 야, 야 동생 멘트 가지 않나? 왜 우리 누나 파는데? 어?
돈 잘 번다.
술떡 먹었냐?
아, 씨발 우리 엄마는 발로 빚었나. 이번에는 다섯 개의 송편 중 네 개가 와사비고 한 개가 꿀떡입니다.
아, 이건 진짜.
내가 네가 하나씩.
아, 그럼 저 태영이 나눠줄게. 추석은 밥을 한 입씩 줄게. 윤성이 형은 내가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많이 쪼물딱거리는 거. <laughs> 큰 형이니까 큰 거, 형은 좀 반토막 잘린 거, 나는 완벽한 거.
야, 잠깐만. 완벽해, 완벽하다고? 완- 아니, 완벽하지 않은데?
잠깐만, 이 새끼 이거 뭔가 이거 너 뭔가 알고 있지?
자, 자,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혹시 이 새끼가 만들었어?
자, 자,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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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가면 안 되지. 와.
와, 완전 뚫린다.
와, 야, 나 진짜 것 같아. 못 것 같아. 어, 어.
두 번째 라운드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야, 카메라 롤 할 때 연기를 했어야지. 지금 어떡해.
오케이.
끌었어, 이제 끌었어.
네, 나가게. 나 나는 나는 내가 골랐어.
아, 네가 끌었어. 아우.
아, 진짜 대박이네.
다 와사비야?
어, 와사비지.
아, 야,
태형이, 태형이
야, 음료수 맛있어라. 와사비 먹고. 아우.
그래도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밥을 다 먹었으니 이제 깔끔하게
아,
디저트 먹어야 돼, 디저트.
먹어야죠.
추석이면 또 식혜지.
자, 이 중에 이제 소금 식혜. 소금 식혜 딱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소금 식혜를 딱 고르는 건데.
가위바위보. 아, 근데 일 번이랑 너무 똑같잖아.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섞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나눠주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정답은 나만 아는 거잖아 지금 현 상태에서. 그지?
하고 하고 원샷입니까?
어, 하고 아니야.
너 나랑 바꿔.
잠깐만 잠깐 앵글 이거만 형 쓸 거야?
앵글 한번 보고 가자.
이거 서서 할 거야?
이거는 서서 하자.
서서 할 거면 잠깐 이거 써.
어, 잠깐만 앵글 다시 잡자. 내 생각인데 좀 서서 하니까 좀 에너지 써야 되니까 메이크업 들고 이거 책상은 깔끔하게 치워버리자.
형이 거 이거 내 거 이거 지금 이건 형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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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그 내 거. 이거 좀 들어줘.
태영아 이거 너, 너 이거 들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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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아니 아니. 저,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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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가서 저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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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거기까지.
됐어. 서봐 서봐.
나 바꿀 사람. 나 바꿀 사람.
아니 나 저기 저기 저, 저 돌아와
나와?
나 바꿀 사람.
저 태영아 저기 왼쪽으로 와봐.
아우씨
나랑 바꿀 사람.
냄새 맡지 냄새 맡지 마.
나랑 나랑 바꿀 사람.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그냥 그냥 먹어 그냥.
잠깐 잠깐 기다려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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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꿔 바꿔. 태영이 나랑 바꿔.
아나 씨. 나랑 바꿀 사람?
아, 시청자 티 안 나야 됩니다 이거.
시청자들 모르 연기 연기해야 된다.
야, 씨, 뭐
연기해야 된다.
이거 원샷인 거 알지?
연기야.
원샷이다.
아, 한 번에?
일단 먼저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렛츠 원샷 원샷.
와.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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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해줘. 이제 이제 연기해줘.
아.
어. 아, 아우, 나 미안하다. 어, 야, 나 잠깐 아. 미안하다. 어. 어.
와스.
야, 야, 이제 이제, 이제 엔딩 치면 되지.
절대 맞출 수가 없을 것이다.
자 여러분들 누가 누가 먹었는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까나리 갈비찜은 먹은 사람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윤태영이었습니다.
아, 나, 나 솔직히 말해도 돼?
아, 연기 천재. 어.
국물 먹자는 새끼 죽여버릴 뻔했어 진짜로. 국물 먹는데 짠내야.
아, 와사비 와사비 먹었습니다.
핫소스가.
자, 두 번째 와사비가 들어간 송편을 먹은 사람은 손을 들어주세요. 이야. 자, 자 마지막 소금 식혜 먹었던 사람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야, 이거 솔직히 말해.
빵빵빵빵.
야, 초대형 프로젝트 윤태영의 손가락 있냐고.
완벽했다.
소금 있냐고.
최고다.
태영 씨.
이 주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이 주 전부터.
아, 얼마나 열심히 하려고 빨대를 저었거든? 소금이 만져지는 거야. 그래서 시청자들 볼까봐 이렇게 하고 다 마시고 존나 짠데!
아, 역시.
나.
프로야.
아, 역시 음식 괜찮다.
프로야. 피아노 피아노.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이렇게 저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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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잖아. 옆에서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근데 야, 얘 프로야. 윤 프로.
아, 어쨌든 저기 저희는 저기 태영이 덕분에 정말 즐거운 추석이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자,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저처럼 이렇게 나쁜 형들 조지지 마시고 절대 당하지 마세요. 자, 윤태영 조직이 대성공!